예, 안녕하세요. 고객님. 차종이 뭐죠?
네, 모하비.
모하비요? 이천십이 년식이요?
네네.
지금 시험주행을 하고 왔어요. 시험주행을 하고 와가지고 지금 엔진오일 첨가제까지 넣었어요. 지금 엔진오일 첨가제를 지금 넣었는데, 엔진오일 첨가제를 넣었는데 처음에 밸브 소리가 있다가 지금 어때요?
네. 네.
밸브 소리가 없어졌죠?
네, 지금 없어졌습니다.
밸브 소리가.
네.
<laughs> 지금 저 블랙물리가 들어가가지고 그냥 카본 찌꺼기와 슬러지가 그냥 가시면서 뭐 금방은 뭐 두세 시간 만에 악셀에서 서서히 무거워질 때가 있을 때고, 아니면 카본 그 양에 따라 가지고 슬러지하고 이제 악셀에서 더 무거워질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뭐 천 킬로미터나 이천 킬로미터 타시고서 한번 싹 갈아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지금 시험 운행을 하고 왔는데 차가 어떻게 바뀐 것 같아요?
음, 일단 반응, 악셀 반응 속도가 많이 빨라졌고요.
네네.
그 소음이나 뭐 진동 자체가 많이 죽었습니다. 거의 진동 자체는 핸들 진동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안 느껴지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저거 진동은 이 문짝 진동 여기 이렇게 딱 만져보면 그 문짝 진동이 없어요, 지금.
네.
이렇게 한번 만져보세요. 어떤가? 문짝 진동이 여기가 가장 예민하거든요.
네.
엔진, 샤시, 바디 모든 걸 타고 와서 문짝에 그건 전문가들도 문짝 진동을 보거든요. 이렇게 만져보면 이 차가 엔진이나 다른 게 진동이 있는지 없는지는 문짝만 만져보면 지금 헌 진동이 없어요.
네, 맞습니다.
처음에 이게 진동이 많았잖아요. 그래도 있었잖아요.
네. 네, 진동이 좀 있었어요.
예. 그리고 아까 뭐 백칠십까지도 밟아도 그냥, 그냥 우습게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차가.
네, 네.
이 정도면 연비 주행하면 연비도 괜찮겠지요?
네, 그렇죠.
예. 이 정도면 뭐 가성비 대비 괜찮잖아요.
네, 훌륭합니다.
그렇죠? 훌륭하죠?
네.
그리고 아까 냄새도 이 차가 많이 났었다며요.
네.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어떤가? 아까 건 뭐 냄새가 어때요? 그 전에 좀 냄새가 있었다며요.
거의 없습니다. 없습니다.
거의 없죠?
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머플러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래도 이제 고객님 뭐 이제 이 차가 이제 서포트 터보 장착하고 냉각수 순환장치, 그리고 이제 전압 안정기까지, 전압 안정기까지 장착을 해놔서 이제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지금 차가 지금 이 차는 저 아이비에스 스위치가 있어 가지고 이 제넬에다가 이 배터리가 완충이 되면 제넬에다가 안 돌아요, 풀리가. 그래서 전기가 또 모자라면 또 돌고. 근데 이제 아까도 저기 에어컨 후광 소리고 뭐고 팬 소리고 뭐고 더
부하가 있었고 느끼고
부하가 있었는데 지금 부하가 없다는 거 아니에요. 많이 줄었다는 거 아니에요.
많이 줄었죠.
예. 전압 안정기가 다 잡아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게 십칠 패럿짜리거든요, 십칠 패럿. 다른 데는 마이크로 패럿인데 십칠 패럿이 어마어마하게 높은 거예요. 그 용량이, 콘덴서 용량이. 일단 차가 확 바뀌었죠, 일단은.
네, 확 바뀌었습니다.
예. <laughs> 이 정도면 어디 뭐 장거리 운행하시더라도, 예, 이건 뭐 만족하시죠, 이 정도면은.
어, 그래요. 네.
예.
뭐 다른 차 있으니까 그 차도 이제 시간 나실 때 한두 시간 내씩 갖고 올라오십시오.
네네. 네.
그러면 제가 잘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모하비 십이 년식이었습니다. 모하비. 진동도 없고. 예.